네, 안녕하세요. 블루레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어묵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은 황토 색깔 물감이랑 갈색깔 물감, 그 다음에 저는 미니어물 냄비를 쓸 건데 아무 그릇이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묵 꼬치, 이거 예전에 어묵 만들었던 거들이랑 그거 고추, 고추 토핑들 준비해 주시고요. 이 어묵 꼬치는 저번에 만들었던 그거 이런 네, 어, 납작한 어묵을 이렇게 해서 이쑤시개에서 꽂은 거예요. 그 다음에 주제, 경화제, 서클판, 서클컷, 그 다음에 목공풀은 좀, 목공풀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냄비에다가 어묵 꼬치 그거를 붙여야 되니까 목공풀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묵탕 은근 기대된다. 이건 출처는요, 제가 맨날 만들 때마다 출처를 말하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쓰시니까 출처는 안 밝히다, 안 밝히겠다고 말하던가 아니면 출처는 누구, 누구라고 하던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번, 이번엔 요즘, 이번, 어, 오늘부터는 출처는 진짜 중요한 거 아니면은 출처는 따로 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묵 여기 꼬치 밑에다가 이렇게 꽂아, 아니, 붙여주시고요. 핀셋이 있다면은 핀셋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옆쪽에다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어묵을 붙여주세요. 안 붙어진다. 여기 그냥 놔둘까요? 꼬치 위에다가 붙여야 되나? 한 번도 어묵 이거 탕을 안 만들어서 잘 몰라요. 아, 여기다가 붙여야 되구나. 이렇게 두 개 붙여줄 거고요. 두 개. 어머나, 안 보고 있었어. 이렇게 나머지 한 개 또 똑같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다가 부착해 주시, 부착해 줄 거고요. 이렇게 두 개 다 이렇게 붙였고요. 원하는 위치에 잘 예쁘게 붙여주도록 합니다. 너무 나란히 있다. 부자연스러워. 붙이고 올게요. 이렇게 붙였고요. 근데 <laughs> 많은 분들이 오늘 크리스마스여서 좀 근사한 것들 만드는데 저는 크리스마스여도 분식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묵탕을 만드네요. 일단은 이제는 레진을, 어, 국물을 이제 해야 되겠죠?
일단은 여기 목공풀 바른 데다가 얘를 부착해주시고 다음에 주제랑 경화제를 짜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또 미니어몰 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엄마가 그거 동대문에서 실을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실뜨 그거 실 만들어 옷 그런 거 만들어가지고 실로 사람들한테 그런 파는 그런 일도 하시고 그다음에 다른 또 다른 직업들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실을 사러 동대문에 가야 된다면서 같이 가자고 토요일날 하네요. 그래서 그, 그 거기서 미니어몰 들려가지고 다시 또 한번 언니랑 같이 이번에는 구경해 보려고요. 어저께는 저 혼자 갔거든요. 친구들이 평일날에는 다 학원 때문에 같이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황토 색깔을 짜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새 거였다. 이렇게 이거 새 거니까 이걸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떼져. 헛. 떼줬고요. 그 다음에 갈색깔 물감은 뚜껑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일단은 얘들을 섞고, 어머나, 흡수되고 있었어. 아, 거슬려. 왜 안 빼지? 그 다음에 일단은 갈색깔을, 아, 황토 색깔을 이 정도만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량씩 섞어봐야지. 제 책상 주위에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이 있어서 지금 너무 많이 복잡해요. 그래서 항상 미니어처 그거 만드는 영상 찍을 때마다 뭔가 떨-, 떨어지는 소리들이 들릴 텐데 그 점은 진짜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이게 왜 계속 이렇게 잘 섞어주도록 합니다. 일단은 연한 황토 색깔 그런 빛을 만들어줬고요. 이렇게만 사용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황토 색깔을, 아니 황토 색깔이 갈색깔을 섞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안 섞었어. 너무 소량을 섞었네요. 좀만 더. 이번엔 너무 많이 섞었나? 황토 색깔 좀 섞어야 되겠다. 네, 색을 만들어줬고요. 이젠 여기다가 토핑을 좀 섞어야 될 텐데 일단은 토핑을 섞고 나서 할까? 부어야 되겠다, 일단.
그거 고추 토핑 그런 건 빼고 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개만 빼고. 그 다음에 한쪽만 이용해서 한쪽 부분만 이용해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국물만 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진이 너무 작나? 이렇게 제가 어, 밑에 천점, 천점을 안 까는 이유가 저는 천점을 어, 레진보다 더 없어가지고 천점이 그래가지고 잘 안 깔고요. 그 다음에 어, 깔기도 귀찮아가지고 점토가 제 뭐, 어, 책 선반 위에 있는데 꺼내기가 귀찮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점토를 잘 안 깔아요. 여기 만들 때. 그 다음에 이제는 토핑들 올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점토를 여기다가 하실 거면은요, 황토 색깔 빛을 해가지고 나서 올려주도록 합니다. 아니, 올려준대. 여기다가 담아줍니다. 왜냐면 흰 색깔로 하면은 얘가 여기 천점을 넣는지 알거든요. 비치거든요. 그래서 어, 황토 색깔, 국물 색깔이랑 똑같은 색깔로 해주셔야 돼요. 국물이 너무 적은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해서 원래 여기다가 부대찌개 만들려고 했는데 부대찌개가 만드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포기했고, 포기가 빨라요. 이거 빼줘야 되겠다. 너무 튄다. 여기서 국물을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좀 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올리고 싶은 것도 이렇게 올려주고 국물도 부어주고. 제가 어묵탕을 꽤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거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만들 그런 그릇이 별로 안 이쁜 거는 없고 안 이쁜 것들만 있어가지고 그동안 못 만들었는데 이번 기회에 만들게 됐네요. 밑에가 가라앉고 있어, 토핑들이. 마지막 위에 고추를 올려줄 거니까요. 고추는 마지막에 올려주세요. 같이 섞지 말고. 아, 너무 조용하다. 제가 계속 작품 만들 때는 집중을 하는 바람에 말을 못한다고 말하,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점은 진짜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예쁘게 자리 배치를 해줬고요.
네, 이렇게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홍고추 토핑 올려줄 텐데 이것은 핀셋으로 올려주세요. 근데 저는 핀셋이 없기 때문에 이쑤시개로 하던가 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해야 되겠다. 그냥 대충 한 곳에다가 뿌려주세요. 손에 레진이 묻어가지고 애들이 손에 붙네. 이렇게 올려두도록 합니다. 좀 섞여야 되니까 어, 고추 토핑보다는 파 토핑을 위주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머나 이렇게 이쁘게 올려주시고요. 자리 배치도 좀 이쁘게 해주세요. 고, 고추 토핑 너무 안 보여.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 파슬리 가루 뿌리고 싶으면은 뿌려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많다 애들이. 또 좀 나가자. 이렇게 해줬고요. 초점이 잘 안 맞히는데. 그럼 이상으로 블루레몬의 오뎅 어묵탕 만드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